지금 어마어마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 한국전력의 주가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확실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 같은 경우 여러분들 급등한 이후에 다뤄드리는 건 의미가 없죠. 이미 이때 지점, 이때 지점부터 한국전력 계속 분석하고 지켜봐온 사람이 지금 현재 급등에 대해서도 분석할 자격이 있는 거겠죠. 이미 제 채널에서 한국전력 관련해서는 지속적으로 제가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던 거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구간에서도 추가적인 급등이 계속 나올 수 있는 것인지, 우리가 어디까지 가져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중간에 흔들기는 어떻게 우리가 대응하시면 되는지, 이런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평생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요, 제가 좋은 영상, 좋은 내용으로 계속 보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요, 전날에도 장대 양봉 그대로 보여준 이후에 또 이렇게 양봉 보여주면서 오늘 종가 마감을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시장에서 뉴스, 호재가 발생을 해줬기 때문에 주가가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한국전력이라는 이 기업 자체의 호재가 지속성을 얼마나 가져갈 수 있을지, 앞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그 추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테마성으로 상승을 하고 다시금 주저앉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겠죠. 지금 현재 매물대 구간을 보시면요, 여기 구간, 여기 구간 매물대가 상당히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매물대를 한꺼번에 뚫고 올라가는 강력한 매수이기 때문에 어떻다? 지금 매수의 힘, 매수세가 상당히 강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만큼 이 이전까지의 상승 이상으로 또 한 번 강력한 수급이 터져줬기 때문에 그런 만큼 또 한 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전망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자세한 내용 알려드릴 텐데요. 자, 그 전에 중요한 내용 먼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미 이때 구간에서 매수 타점이 나갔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4월 11일에 한국전력 매수 타점 나갑니다. 가격은 22,000원대 가격이다. 이렇게 안내 말씀을 해드렸고요. 4월 11일이면요, 바로 이때 구간에서 지금 현재 주가 39,600원까지 지금 벌써 80% 이상의 수익 달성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또 한국전력의 이때 타점과 아주 유사하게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그런 종목이 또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의 종목이고요. 6월 2차 급등 종목으로 지금 현재 세력의 매집이 끝나게 되었고요. 주도 테마 수급이 집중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현재 한국전력보다도 더 세력의 매집이 한눈에 확인되는 그런 종목이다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010-7668-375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딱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안내 도와드려서 이번 급등 종목 무료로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이 급등하기 전에 확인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문자 신청 보내주실 때 이 번호 입력이 조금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유튜브 영상 댓글에 제가 간편 문자 전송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이 링크를 터치를 해보시면 바로 무료 입장 신청 가능하시니까 꼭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한국전력 계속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이 구간에서는 어떤 뉴스가 나와 있고 이 뉴스가 과연 주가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거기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한국전력의 전망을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조금 확실하게 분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기존의 배경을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한국전력이 여러분 이번에 3분기에 전기요금이 동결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분명히 인하 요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누적 적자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러지 않고 동결했다. 자, 갑자기 전기요금 인하 요인은 왜 있었습니까? 바로 연료비가 하락을 했기 때문이에요. 연료비가 하락을 하면 당연히 전기요금도 떨어지게 될 수 있는데 한국전력의 기존 누적 적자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냥 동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동결 결정이 나자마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중동 전쟁이 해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트럼프 호통에 아슬아슬 휴전 유지, 이스라엘, 이란 뭐 서로 내가 승자다 얘기하고 있지만 결국 지금 휴전으로 인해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중동 전쟁이 해소가 되면 이 석유, 원유 관련해서 원유 리스크가 낮아지게 되겠죠. 연료비는 더욱더 하락하게 된다. 자, 연료비 하락 때문에 요금을 인하할 뻔했다가 동결로 했는데 갑자기 휴전이 되면서 당연히 어떻게 돼요? 연료비가 더욱더 하락을 할 수 있는 요인이 생겼죠. 그러면 전기 한국전력 입장에서는 어떻다? 수익성 회복에 훨씬 더 좋은 상황이 생겼구나라는 그런 내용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와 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동결, 전기요금은 쉽게 변하지 않죠. 계속해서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거기 때문에 연료비가 하락을 하면 하락을 할수록 기업의 가치는 올라가게 되니까 당연히 한국전력의 주가는 쭉쭉 상승하는 추세를 그대로 받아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원전 수출까지 주도하고 있다. 한국전력 7% 급등에 또 신고가다. 그러니까 지금 호재가 계속해서 겹겹이 호재가 계속해서 쌓여나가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자, 원전 수출 주도를 하게 되면 한국전력은 관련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자체적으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동시에 특히나 한국전력이 뭐 원전 수출을 어디로 하고 있냐? 중동 쪽으로도 하고 있고 지금 유럽 쪽으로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수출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한국전력의 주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동시에 기본적으로 전 세계의 이 전력 수요가 증가를 하게 되면요, 그 수요량에 맞춰서 수출도 올라갈 수 있고 자국 내에서 전력 소비량도 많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전력 에너지 판매량도 많아지게 되니까 매출 자체가 크게 올라가게 되면서 매출이 올라가게 되면 적자를 볼 때는 적자가 한없이 커지게 되겠지만 지금 현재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죠. 수익을 볼 때는 한없이 수익이 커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전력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보셨을 때 한국전력은 지금 이 힘이 괜한 상승의 힘이 들어와 있는 거 아니겠구나. 그리고 제가 이미 이때 이전부터 말씀해 드렸던 것처럼 한국전력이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강조를 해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증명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더욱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왜냐? 또 아직까지 한참 고점 대비하면 한참 가격이 낮은 지점이기 때문에 여전히 이 주가 회복하려면 아직 많이 남았어요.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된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죠. 한국전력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 가지고 가시면 되시고, 제가 이미 이때 구간에서 정확히 매수 타점 안내 해드렸던 것처럼 또 한국전력만큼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 또 포착이 되었다 말씀드렸죠. 자, 지금 이 차트 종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력 매집 끝났고 주도 테마 수급이 집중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번 6월 2차 급등 종목, 이제 급등 지나고 나면 이제 더 이상 타점 안 나오게 되니까요. 급등 전 마지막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제 개인 번호 010-7668-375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안내 도와드려서 이때 한국전력 타점 정확히 잡아드렸던 것처럼 또 2차 급등 종목대에 대해서도 타점 그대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 입장 신청 주고 계시니까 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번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좋은 영상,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제가 계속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